저를 처음 만나거나 이전에 본 적이 없는 분들을 위해 제 이름은 존입니다. 저는 Arize에서 DevRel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우리의 피닉스 제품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Arize Enterprise도 집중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논문은 COCONUT 또는 연속적인 사고의 연쇄라는 기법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조금 다른 이름으로 불리지만 잠시 후에 그 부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지난주에 일어난 몇 가지 일들을 간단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진행하는 동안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채팅이나 Q&A에 남겨주세요. 둘 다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진행하는 동안 질문을 받으면 항상 재밌습니다. 그렇죠. 지난주 정도에 제가 모은 몇 가지 이야기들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이것은 분명히 일어난 모든 일들의 포괄적인 목록은 아닙니다. 이것들은 제가 주목했던 몇 가지 이야기들로 여러 가지 이유로 강조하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이 중 첫 번째는 엔비디아입니다. 이번 주 CES에서 그들의 세션이 있었습니다. 모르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이번 주는 CES입니다. 그래서 전자 분야에서 많은 발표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전체 표를 진행하고 여러 가지를 발표했습니다. 그들은 라마 3G를 기반으로 한 일련의 모델을 발표했습니다. 또는 단순히 라마 시리즈 모델입니다. 그건 메타팀에서 그들은 기본적으로 그 모델들을 에이전트로서 정말 잘 작동하도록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잘 작동합니다. 함수 호출 같은 것들을 위해서요. 그래서 이것은 흥미로운 발전입니다. 주로 이 엔비디아의 경로를 계속 이어가기 때문이죠. 경로를 따라 기존의 기초 모델이나 최신 모델을 조정하는 이 과정입니다. 이전의 기반에서 시작하고 더 광범위한 훈련과 사전 훈련을 하는 것과는 반대입니다. 그래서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쪽에서의 작은 정보입니다. 그들은 또한 새로운 시리즈의 GPU를 포함한 여러 가지 하드웨어를 발표했습니다. 이 하드웨어가 출시되면 정말 좋을 것입니다. 특히 로컬 모델 사용자들에게요. 그리고 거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그들은 물리적 AI에 맞춰진 플랫폼인 코모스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해한 바로는 이것은 일련의 모델, 도구, 프레임워크, 그리고 물리적 세계에서 AI와 함께 작업하는 경험을 개선하기 위한 다양한 기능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AI를 로봇에 어떻게 연결하고 그 시스템들이 제대로 함께 작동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흥미로운 분야입니다. 일종의 지역으로 선전되었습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인기도와 투자 등이 증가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비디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점을 더욱 강조하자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었던 또 다른 부분은 앤트로픽입니다. 최근에 그들이 몇 주 전에 발표한 이 Model Context Protocol에 대한 H1 2025 계획에 관한 흥미로운 게시물이 나왔습니다. 아마 몇 달 전쯤이었죠. Model Context Protocol에 대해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즉, 기본적으로 앤트로픽의 모델에 연결하는 표준에 대한 것입니다. 그들은 모델을 시스템에 연결하는 표준을 설명합니다. 우리는 AI 시스템의 연결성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모델을 다양한 시스템에 연결하거나 에이전트들이 함께 작업하고 서로 다른 AI 시스템 간의 상호 연결성을 갖는 이 전체 분야에 대해 우리가 훨씬 더 많은 집중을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앤트로픽의 모델 context 프로토콜이 표준이 되든 다른 무언가가 되든 우리는 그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분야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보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H1 2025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읽어보면 꽤 흥미롭습니다. 앞으로 6개월 동안 그 프로토콜 구축에 대한 생각을 알아보세요. 여기 또 하나 포함되어 있는데 메타가 사실 확인을 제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오늘 아침에 나왔던 것 같거나 어쩌면 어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에 대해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최근에 흥미로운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는데 그들이 그들의 플랫폼에 대한 검토를 다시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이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제가 제목에 이슈를 붙인 이유는 이렇습니다. DeepSeek V3는 몇 주 전에 출시된 제품입니다. 제가 이걸 여기 넣은 이유는 제 관점에서 이게 정말 흥미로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DeepSeek V3가 기존의 최고급 모델들을 여러 벤치마크에서 이길 수 있었거든요. 벤치마크는 누가 테스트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모든 모델보다 낫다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같은 리그에 속하고 일부 벤치마크에서는 이길 수 있습니다. 단순히 그런 건 아니에요. 그리고 모든 보고서를 믿는다면 그들은 약 500만 달러를 사용해서 훈련시켰다고 해요. 어느 것이 비슷한 성능을 가진 다른 모델들에 비해 여러 배나 적은 비용이죠. 그래서 그들은 비교적 강력한 모델을 얻기 위해 훨씬 더 저렴한 과정을 거쳤어요. 소비자 입장에서도 정말 흥미롭고 멋진 일이죠. 비교적 강력한 모델을 얻기 위한 정이죠. 소비자 입장에서도 정말 흥미롭고 멋진 일이죠. 그건 그 모델을 사용하는 데 드는 비용이 더 낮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오픈AI가 월 200달러의 더 큰 요금제를 내놓으면서 AI 시스템의 가격이 위로도 내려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그게 적어도 반가운 일이죠. 비용 곡선을 조금 아래로 밀어주는 요소들도 있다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걸 보는 게 적어도 반가운 일이죠. 그렇죠. 비용 곡선을 조금 아래로 밀어주는 요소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여러 흥미로운 출시 소식들이 있었고 이 분야를 따라가는 분들에게는 새로운 것들이 있기를 바래요. 하지만 그럼 오늘 우리가 읽을 실제 논문으로 넘어가고 거기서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게요. 채팅을 잠깐 확인해 볼게요. 멋져요. 네, 우리가 이야기한 모든 것에 대한 링크가 채팅에 있어요. 만약 누군가 더 깊이 살펴보고 싶다면요. 좋아요. 그럼 오늘 우리가 읽을 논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언급했듯이 이 기술은 COCONUT이라고 불리며 연속적인 사고의 연쇄를 도입하고 있어요. 실제 논문 제목은 연속적인 잠재 공간에서 추론하도록 대형 언어 모델 훈련하기예요. 하지만 COCONUT이 좀 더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이것은 메타팀의 또 다른 논문이에요. 사실 우리는 이 시리즈에서 메타 논문을 많이 다뤘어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그곳에서 다양한 팀들로부터 흥미로운 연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는 건 정말 멋져요. 그리고 그 논문은 불과 몇 주 전에 12월 중순쯤에 발표되었어요. 그래서 이건 꽤 최근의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에 대한 반응을 조금 보긴 했지만 아직 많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여전히 다룰 만한 흥미로운 논문이에요.
여기서의 주요 아이디어는 인간조차도 복잡한 추론 작업을 수행하는 방식을 보면 사실 그렇게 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논문은 과학적 테스트와 실험을 인용하면서 시작해요. 여기서 그들은 인간이 복잡한 작업을 추론할 때 뇌 화학과 뇌 활동을 추적하고 있어요. 과학자들이 발견한 것은 가끔 우리는 인간으로서 이러한 복잡한 추론 작업을 수행할 때 언어 센터를 아예 건너뛰기도 해요. 우리는 그 과정을 진행하면서 모든 생각을 실제 언어로 번역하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는 뇌의 그 센터를 건너뛰어요. 모델에게 이런 단계별 추론을 하도록 요청할 때와는 다르게 이 과정은 더 반복적이에요. 모든 것을 언어로 변환해야 하죠. 그건 반복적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과정을 진행하면서. 그들은 모든 것을 언어로 변환해야 해요. 우리는 그들이 일하도록 강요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그들의 언어 센터를 통해서요. 그래서 이 논문은 본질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인 사고의 연쇄를 따르면서도 모델들에게 매 단계마다 실제 인간이 읽을 수 있는 언어로 번역하라고 요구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질문했어요. 우리는 그들이 각 단계에서 언어로 번역하는 대신 자신의 생각으로 효율적인 경로를 선택할 수 있도록 허용했어요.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에요. 여기서 제기되고 있는 거예요. 모델을 인간의 뇌와 어떤 식으로 비교하고 인간의 뇌에서 본 통찰을 모델에 적용하려고 할 때도 항상 흥미롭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에는 흥미로운 가설이 있어요. 그럼 그들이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죠. 제가 빠르게 언급하고 싶은 한 가지는 사고의 연쇄에 익숙하지 않거나 이전에 접해본 적이 없는 분들을 위해 간단한 설명을 드리려는 거예요. 사고의 연쇄는 기본적으로 모델에게 답변을 주기 전에 그들의 추론을 설명하도록 요청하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단계별로 진행하면서 문제를 해결하고 그들이 답에 도달하기 위해 거치는 각 단계의 내용을 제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꽤 오랫동안 존재해왔어요. 결코 새로운 기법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하지만 여러 차례 입증된 바 있습니다. 모델 자체의 정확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그들이 단계별로 생각하도록 강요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물을 처리하는 데 느리지만 추론을 쌓아갑니다. 사실 그들은 단순히 답을 바로 찾는 것보다 더 강력한 결과를 얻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최근 OpenAI의 O1과 O3 같은 것들을 포함해 업계에서 여러 번 보아온 것입니다. 그들은 연속적 사고는 아니지만 언어로 문제를 해결하는 유사해 보입니다. 그들은 거기서 차이를 두고 있지만 비슷한 아이디어입니다. 단계별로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세요. 프롬프트로 가능합니다. 오른쪽 예시처럼 모델에게 연속사고 예시로 프롬프트를 주면 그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단계별로 생각해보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능력을 모델에 훈련시킬 수도 있어 답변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롬프트로만 이루어질 필요 없습니다. 훈련을 통해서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연속적인 사고는 지금까지 조금 동안 존재해온 기존의 기법입니다. 그리고 이 논문에서 연속적인 사고의 연쇄를 살펴보면 이는 연속적인 사고의 변형된 상태 또는 변형된 버전입니다. 그것은 각 생각을 진행하면서 실제로 사람이 읽을 수 있는 언어 대신 모델 상태를 사용하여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취하는 각 논리적 단계는 그것을 출력하는 대신에 인간이 읽을 수 있는 언어와 텍스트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것은 그 시점에서 모델 상태를 나타내고 그것을 사용하여 모델이 거치는 사고를 표현합니다. 왼쪽을 보면 전통적인 연속적인 사고의 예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질문이 모델에 입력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큰이 그 질문에 대한 답으로 출력됩니다. 그 출력 토큰은 다시 돌아와서 실제로 embedding으로 변환된 다음 그곳에서 모델로 전달됩니다. 그리고 출력되는 각기 다른 토큰을 embedding하는 이 단계를 계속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단계를 거치는 거죠. 모델은 양쪽에서 같은 입력과 출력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당신은 그 다양한 단계에서 인간이 읽을 수 있는 응답을 제공하기 위해 완전히 언어 토큰을 생성하는 추가 단계를 거치고 있습니다. 연속적인 사고의 연쇄에서는 본질적으로 모델의 일반적인 숨겨진 상태인 이 상태 또는 숨겨진 상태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각 단계에서 그 단계를 완전히 텍스트나 읽을 수 있는 토큰으로 변환하는 대신에. 그래서 이 논문의 일환으로 그들은 실제로 이 기법을 사용하기 위해 모델을 훈련시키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들은 GPT-2 모델을 훈련시키고 아래 그래픽에 나타난 다단계 커리큘럼을 사용합니다. 또는 그들이 이걸 바꾸기 위해 한 것은 기본 단계 제로에서 시작했습니다. 기본 단계 제로. 그들은 그냥 표준 연속적인 사고의 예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질문이 있고 그 다음에 모델이 언어로 거치는 모든 단계의 순서가 있으며 마지막으로 답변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단계에서 그들은 그 예에서 모델이 거치는 최종 단계를 수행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본적으로 한 번에 하나의 언어 단계를 이 사고, 즉 이 연속적인 사고, 그 시점의 모델 상태로 대체합니다. 가리키다. 결국에는 그들이 이 질문을 던지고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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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거쳐서 답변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사용자에게 출력되거나 보이거나 이해할 수 있는 중간 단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진행 중인 이러한 생각들이 있고 모델은 그 과정을 계속 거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bot EOT 토큰을 사용하여 생각이 어디에 있는지 또는 생각 토큰의 경계를 표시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 가지 더 언급할 점은 훈련에서 그들은 표준 손실 함수인 일반적인 음의 로그 우도 손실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질문과 잠재적 사고와 관련된 모든 손실을 마스킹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러한 생각들입니다. 모델이 답하려고 하는 것을 유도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보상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생각 자체를 압축하고 더 적은 생각으로 질문에 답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형태의 보상 시스템이 생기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사고 단계의 간결함, 그들은 응답의 질에만 계속 집중하고 그걸 전혀 줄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거기서 만든 것은 흥미로운 점입니다.
그래서 이를 염두에 두고 그들은 훈련된 모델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델이 추론에 사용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 잠재적 사고가 계산되는 이러한 같은 아이디어로 말이죠. 그래서 그들이 이걸 하는 방법은 모델이 언제든지 두 가지 상태 중 하나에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잠재 모드이고 다른 하나는 언어 모드입니다. 그래서 잠재 모드는 모델이 사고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건 일종의 사고 상태입니다. 그것은 진행 중이며 각 생각을 언어 대신 이러한 다양한 모델 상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를 거치고 다양한 모델 상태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것이 전환되어 좋아, 이제 충분히 알겠어 라고 말합니다. 나는 인간이 읽을 수 있는 방식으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언어 모드로 전환되어 언어 모델처럼 작동하며 인간이 읽을 수 있는 응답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고 바라는 질문은 언제 언어 모드로 다시 전환해야 하는지를 어떻게 아느냐는 것입니다. 사고가 끝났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만약 사고 표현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확실하지 않다면요. 흥미롭게도 논문에서는 이 내용을 더 자세히 설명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기본적으로 모델이 잠재 모드에서 언어 모드로 다시 전환해야 할 때를 결정하기 위해 이진 분류기를 훈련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전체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한 시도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잠재 모드를 위한 특정 길이만큼 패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좋아, 너는 이만큼의 공간을 생각으로 채울 수 있어. 그들은 성능에서 동등하거나 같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정도 길이를 패딩하는 더 간단한 모드를 선택했습니다. 즉, 좋아, 너는 이만큼의 토큰으로 생각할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더 간단한 접근 방식을 선택할 수 있었다는 흥미로운 일입니다. 이것은 좋은 교훈입니다. 이런 것들을 진행하면서 여러분 사고나 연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추론 시간에 요청이 들어올 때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질문은 이게 실제로 어떻게 작용하느냐는 것입니다. 전통적인 사고 체인이나 다른 방법들과 비교했을 때 이건 어떻게 다른가요? 그들이 논문에서 제시한 것은 이 COCONUT 방법을 몇 가지 다른 조건과 함께 비교했다는 것입니다. 훈련 커리큘럼이나 사고 과정과 같은 요소를 포함할 때의 경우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기본 사고 체인과 비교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첫 번째 행은 사고 체인이 없는 경우로 기본적인 응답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ICOT는 통합된 것입니다. 사고 체인, 즉 모델에 훈련된 사고 체인이 모델의 응답 과정에 통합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일시 정지 토큰을 사용하는 기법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아까 지나쳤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일시 정지 토큰은 본질적으로 모델의 사고 과정에서 잠시 멈추고 기다려야 하는 공간을 만드는 기법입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강력한 응답과 컴퓨팅 파워 할당이 흥미로운 분야입니다. 더 강력한 응답을 얻거나 문제에 더 많은 컴퓨팅 파워를 할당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논문에서 언급한 것 중 하나인데 제가 이전에 접해본 적은 없지만 더 깊이 파고들어 볼 만한 흥미로운 분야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기 있는 모든 다양한 기술들과 비교합니다. 그들은 논문에서 COCONUT 모델이 많은 다른 기술들보다 우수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이 가진 결과 중 일부는 저에게 완전히 이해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잘못 해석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형적인 사고 체인보다 우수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실제로 이 첫 번째 경우에서는 더 낫습니다. 이건 이상한 결과라고 할 수 있어요. 사고 체인이 다른 기술들을 이길 거라고는 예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나머지 부분은 어떤 곳에서는 비슷하고 다른 곳에서는 전형적인 사고 체인을 상당히 능가합니다. 하지만 또 하나 언급할 점은 통합된 사고 체인 접근 방식이 매우 잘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기지는 않지만 아니면 여기서 대부분의 경우 COCONUT 모델을 이깁니다. 그래서 매우 비슷합니다. 하지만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COCONUT 모델이 더 복잡한 문제로 갈수록 더 잘 작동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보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 프레임워크의 강점은 복잡한 문제의 이 프레임워크의 강점입니다. 더 어렵거나 더 복잡한 논리 문제에 도달해야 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문제가 더 어려운 상황이 될수록 점점 더 잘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더 적용될 수 있는 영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더 어려운 데이터 세트나 더 어려운 벤치마크에서요. 하지만 또 하나 언급할 점은 그들이 사용하는 몇 가지 접근 방식보다 훨씬 더 적은 수의 작은 토큰으로 이러한 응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사고 체인 접근 방식보다 정말로요. 그래서 그 안에서 많은 토큰 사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류의 애플리케이션이 있을지에 따라 그걸 정말로 줄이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감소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델이 정말 잘 작동하기 위해 필요한 생각의 수에 대해 많이 이야기합니다. 모델이 정말 잘 작동하기 위해 필요한 사고의 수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시한 결과를 바탕으로 볼 때 3이란 숫자가 일종의 전환점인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는 다른 시스템들보다 훨씬 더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K를 장으로 설정하면 어떻게 되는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K는 모델이 답에 도달하기 전에 그 잠재적 사고 공간에서 가질 수 있는 생각의 수입니다. 점점 더 잘하게 되다가 결국에는 이득을 잃게 되는 거죠. 이 경우 3을 넘어서면 이득이 점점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흥미롭다. 이 경우 3은 많지 않습니다. 상당히 빠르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정말 빠르고 신속하게 확장되는 것 같습니다. 이건 흥미롭고 모델에 대한 기대감도 주네요. 그리고 간단한 예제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볼 수 있고 가능한 응답의 수를 줄여줍니다. 이 기술의 장점 중 하나는 다른 사고 체인 접근 방식과 유사하다는 점인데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느낌이죠. 가능한 결과를 통해 너비 우선 탐색을 수행하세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른 병렬 결과를 동시에 살펴볼 수 있고 그로부터 가능한 결과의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건 논문에서 가져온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런 다양한 용어들에 대한 아주 재미있는 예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그립에 대해 이것은 impulse이고 모든 왜곡은 젤퍼스입니다. 그리고 계속 진행하면서 거의 논리적인 그래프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알렉스가 cop라면 알렉스는 corpus인가, bumpers인가 아니면 다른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단어들이란 말이죠. 그들이 이 과정을 통해 보는 것은 사고의 체인이 실제로 여기서 답을 환각하거나 이런 만들어진 클래스들 사이의 관계를 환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잘못된 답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COCONUT 모델입니다. 하나의 생각으로 진행할 때 답을 놓치고 그걸 얻지 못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 생각을 허용하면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를 더 그래픽적인 구조로 표현하는데 여기서 모델의 각 단계에서 각 예측의 확률을 실제로 살펴봅니다. 그들이 다양한 생각을 사용할 때 그들이 다루는 예시가 꽤 멋져요. 하지만 생각을 하나로 제한할 때 모델은 넓은 범위를 유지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좋아. 제가 정말로 가능성이 있는 세 가지가 있어요. 그 답이요. 0.3, 0.32 그리고 0.6이 있어요. 그래서 첫 단계에서는 그게 확실하지 않아요. 하지만 두 가지 생각을 허용하고 이 특정 문제의 상태 공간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정말 빠르게 올바른 답을 찾아내는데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기술이 다양한 것들을 운영하고 분석할 수 있는 예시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가능한 답을 병렬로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를 보여주는 또 다른 방법은 실제로 모델이 가진 상위 세 가지 값의 누적 확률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누적, 모델이 가진 상위 세 가지 값의 확률입니다. 첫 번째 생각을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 생각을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일어나는 일은 만약 당신이 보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가장 높은 답의 확률은 여기서 가장 가능성이 높은 답은 약 0.6 정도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점점 0.8 쪽으로 올라갑니다. 그쪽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생각만 있을 때 그 첫 번째 선택에 대해 정말 확신이 없는 거예요. 첫째와 둘째 누적 확률을 보면 그다지 확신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건 대략 0.8 정도일 거예요. 0.1 하나 세 번째 생각이 있을 때 여기서 상위로 나아가는 느낌이 드는 거죠. 발견하면 실제로 그래프들이 서로 가까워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다른 방식으로 말하자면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 생각을 허용하면 그 첫 번째 선택에 대해 꽤 빠르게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과정입니다. 두 개 이상의 생각, 세 개 이상 허용하면 그 경향이 계속 이어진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게 대략 3개 정도의 범위에 이르면 점점 줄어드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과정을 거치면서 여러분에게 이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논문은 흥미로운데 후반부에 많은 내용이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 모든 것은 이 상태 공간 설명과 관련된 논의로 사람들이 궁금해한다면 흥미롭게 읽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여기서 어떤 쇼를 보여주기 위해서요. 이걸 보면서 이건 흥미로운 기법이라고 생각해요. 제 생각에는 정말 멋진 가설이에요. 하지만 결과를 보면 표준 사고의 연쇄에 비해 명확한 승자로 나타나지 않는 것 같아요. 토큰 사용 관점에서 보면 가능하긴 하지만 통합된 사고의 연쇄 같은 것을 살펴볼 때 모든 면에서 그것을 이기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아마 통합된 사고의 연쇄에 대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전히 표준 사고의 연쇄보다는 낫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걸 직접 사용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모델에 접근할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부터는 추론 과정을 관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모델을 사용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렇죠. 아마도 그건 가까운 미래에 바뀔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직 꽤 새롭거든요. 그들이 모델에 접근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들 수도 있어요. 흥미로운 기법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연구의 유망한 분야가 될 것이라고 해도 놀랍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모든 사람이 사고 체인에서 이 새로운 연속 사고 체인 방법으로 즉각적으로 전환해야 할 game changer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게 꽤 유망한 연구 분야가 될 것이라고 해도 놀랍지 않을 것 같아요. 어려운 문제일수록 이 기법이 강력한 옵션입니다. 즉각적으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이 기법이 더 강력한 옵션으로 떠오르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목할 만한 것이지만 즉각적으로 실행해야 할 것은 아닙니다. 나가서 실행해. 적어도 제 관점에서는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에게 전할 수 있는 건 이게 전부입니다. 질문이 있으면 채팅에 남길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약 5분 정도입니다. 그러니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채팅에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뭔가 생각이 있다면 1분이나 2분 정도 기다릴게요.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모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휴일이 끝난 후 여러분에게 흥미로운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정규 일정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2주 후에 이런 세션을 또 하나 가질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진행하면서 정상적인 프로세스로 돌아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